충남 태안군 한전 KPS 태안화력사업소 기계공작실입니다. 오늘 오후 2시 반쯤 이곳에서 50대 노동자 김모 씨가 기계에 끼어 숨졌습니다.
고 김충현 씨는 지난 2일 사고 당시 태안화력 90호기 종합정비동 1층에서 공작물을 가공하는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고가 난 선반 기계엔 비상시 발로 밟거나 손으로 눌러 작동을 멈추게 하는 비상정지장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료나 감독자 없이 일하던 김 씨는 기계를 멈추지 못하고 숨졌습니다. 지난 2018년 고 김용균 씨가 숨진 뒤 6년이 지났지만 2인 1조 작업은 여전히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사고가 발생할 때 시급히 기계를 멈춰줄 동료가 필요한데 2인 1조는 왜 아직도 지켜지지 않는 겁니까? 서부발전은 발전소 폐쇄가 아직 되기도 전인데 미리 인원 감축으로.
수년 동안 같은 일은 했지만 직접 고용은 없었고 위험의 외주화는 지속됐습니다.
이처럼 전국 5개 발전사를 모두 분석한 결과 전체 KPS 하청 노동자 360명의 처우는 같은 업무를 하는 KPS 직원과 비교해 평균 40%대 수준에 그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저가 경쟁 입찰로 계약을 따낸 하청업체가 가장 먼저 줄이는 건 인력과 안전비용. 고 김충현 씨도 사고 당일 나홀로 근무하다 기계에 끼어 숨졌습니다. 한국전력공사 산하 발전소 정비 업무를 사실상 독점하고 하청업체를 쥐어짜며 수익을 올린 한전 KPS는 지난해에만 1조 5천억 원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MBC 뉴스 윤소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일단 이렇게 좋은 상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는 6년 전에도 고 김용균 노동자가 태안화력 발전소에서 숨지는 사고가 있었는데 정말 똑같은 방식으로 재하청 노동자가 이번에도 숨지는 사고가 일어나서 사실 모든 언론사가 다단계 하청이라는 이야기를 알고 안전에 외주화라는 이야기를 알고 사실 모든 시청자분들도 그런 문제의식을 느끼는 상황에서 어떻게 조금 더 이 다단계 하청 구조라는 이 문제를 조금 더 새롭게 부각해서 시청자들에게 전달할지가 조금 고민했던 지점이었고요. 그래서 제 목적은 사람들한테 한전 KPS를 기억하게 하자. 그래서 한전 KPS의 폐직 공직자들이 얼마나 많이 자신의 업무와 연관된 하청업체로 옮겨갔는지를 좀 추적해보는 과정에서 그런 나름의 목적을 달성했던 것 같고, 무엇보다 여전히 발전소 내에서는 이런 다단계 하청 구조 속에서 2차 하청 노동자들에 가해지는 위협, 안전비용 절감이라는 문제가 있는데, 이런 문제는 조금 더디게 바뀌겠지만 혹은 발전소가 폐쇄되는 순간까지 바뀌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이런 상황에서 또 지치지 않고 새로운 문제의식을 발굴하려는 또 기자의 책임이 중요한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10명의 기자를 대표해서 이 자리에 서게 되는데, 이렇게 자리 서게 해주신 선후배님들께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바로 뒤에 계시는 황인석 기자님께서도 사실 이 자리에 서셔서 소감을 말씀해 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또 저를 찍어주셔서 또 너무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앞으로도 지역 언론의 책임을 다하면서 또 묵묵히 또 저희의 이야기, 저희 지역의 이야기들을 기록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